이 차에 실려 있는 건 어, 머루하고요. 대추 하나인데 이건 사과 대추라고 아주 좀 큰 대추입니다. 이 대추는 좀 특별해요. 그래서 어제 이 대추만 따로 이쪽에다 심었거든요. 대추하고 이 머루하고요. 머루하고 대추는 여기다 심어서 이쪽으로 옮겨 보려고요. 어떻게 된 거야 이거? 쑥국새가 쑥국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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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뿌려달라고 하네. 응? 어제 이거 하면서 꽤나 그 가시에 찔려가지고 손 이것저것이 가시가 막 박혀 있습니다. 어차. 이게 죽었나? 확인해 봐야 되겠습니다. 이게 죽었네? 더 잘라볼까? 죽었나 살았나 모르겠네 이거. 죽은 것도 같고 산 것도 같고 죽었어요. 이, 이거 여기 캐고 여기다가 대추나무를 심어야겠습니다. 죽었네. 자, 여기 유황소독 했으니까 저쪽으로 옮겨 볼까요?
개나리 이쁘게 펴있죠? 음, 개나리도 펴있고 좋습니다. 새소리도 나고. 음, 한 바퀴 돌려볼까요? 연못, 텃밭. 눈눈이 올라오는데 유황소독한 효과가 있기를 바랍니다. 음. 어이구, 이렇게 하면 안 돼. 새네, 새네. 어제 이 대추나무를 한 스물, 제가 숫자를 정확히 세지는 않았는데 어, 스물다섯 그루에서 삼십 그루 사이인 것 같아요. 어, 포크레인, 미니 포크레인으로 열심히 캤는데 땅이 막 질어가지고 비가 와서 떡이 돼서 고생했습니다. 어, 뭐 동영상으로 올려는 놨는데 어쨌든 다 캐었어요. 아침부터 캤는데 그 땅이 막 그, 막 질어가지고 포크레인 발통이 안 빠져나가서 애 먹고 그러다 보니까 시간이 많이 걸렸어요. 그래서 여기를 시골로 오니까 네 시 정도, 네 시 반 정도 됐더라고. 그래가지고 저는 어, 그 여기서 잤어요. 포크레인 내려놓고 이 대추나무도 내려놓고 아침 일찍부터 해보려 했는데 안개가 자우 껴가지고 뭐 앞이 보이지도 않고, 확실히 시골은 특히나 여기는 어, 엄청나게 저 추워요. 그러니까 아직도 도시 같은 그런 느낌이 아니에요. 그 온도가. 그래서 따뜻하게 하고 자긴 했는데 아침에 일찍 일어났으나 밖에 문을 열어보면 어두컴컴하고 으스스한 한기가 있어서 해 뜰 때까지 기다려서 약간 늑장 부리고 어제 제가 처음으로 포크레인을 운전해 봤는데 뭐 재미는 있더구만요. 근데 손이 익숙하지 않으니까 아이고 뭐 터덕거리는데 답답해요. 그러니까 뭔가 한 가지의 전문가라는 건 어떤 어, 직종이거나 직업에 관련해서 인정을 받아야, 받, 해줘야 돼요. 어저께 일 분 했는데 그 정도 그 솜씨면 잘했죠 뭐. 어, 저 형님이 하다가 손님이 와서 점심 먹으러 가는데 저는 좀 늦게 먹었거든요. 그래서 음, 안 먹어도 된다 해서 제가 연습 삼아 하다 보니까 음, 내가 네 그루나 캤어요. 캤는데 재미는 있었으나 <laughs> 익숙하지 않으니까, 익숙하다는 것 참 중요한 거죠. 새로운 것도 또 기분은 나쁘지 않았고요. 그래서 자, 오늘은 지난번에 유황소독을 하다 보니까 날리는 게 너무 많아요. 날리면 좀 안 어울리나? 어쨌든 이렇게 가지 사이를 왔다 갔다 하면서 하니까 그 나무가지에 이게 맞추는 유황보다는 날아가는 게 더 많아서 아쉽다 했는데, 오늘은 제가 머리를 썼습니다. 이렇게 다 뭉쳐놨을 때 바닥에 있을 때 하면은 어, 유황 손실도 적고 잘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뭉쳐놓고 심기 전에 유황소독 한번 하고, 그리고 어, 이따가 아마도 포크레인도 제가 오늘 해야 될 것 같아요. 왜냐면 형님이 어, 다른 일 때문에 좀 늦게 오신대요. 그러면 선수가 있어야 제대로 하지만은 어, 뭐 그 있잖아요. 이가 없으면 잇몸으로 한다. 그런 느낌으로 한번 해보는 거죠 뭐. 좀 속도는 늦겠지만 어, 연습 삼아서 한다 하고, 평지니까 위험하지는 않고 어, 구덩이 파는 거야 뭐 끝까지 것 뭐 못할까 아닌 것 같아요. 어제 해보니까 나무 캐는 것보다 더 쉬울 것 같더라고요. 나무 캐는 건 나무가지를 안 다치고 뿌리도 안 다치게 하려고 애를 쓰는 건지만, 구덩이 파는 건 뭐 그닥 어렵지 않을 것 같아서 유황소독 한 뒤에 예, 그 일을 해 보겠습니다. 글쎄요, 대추나무가 큰 거라서 성목이죠. 성목 열리고 있으니까 예, 지금 뿌리를 많이 끊어놨는데 어, 괜찮게 잘 살아 있을까 약간 염려는 됩니다. 뭐 그래도 어, 방법 없으니까요. 이쪽으로 옮겨서 잘 살아나기를 바라고요. 아, 그거 어제 머루나무를 네 그루를 또 캤어요. 거기가 머루나무가 덮어가지고 너무 보기가 싫다고, 아, 머루, 머루나무도 제가 덩굴이랑 다 정리해놨는데 캐가라고. 그래서 음, 제가 여기에 머루나무를 그 제 친구 먼산 거 거기도 집안에 막, 막 귀신처럼 막 덮여 있는 것들 어, 저 도와주고 청소해주고 그 머루나무를 정리해가지고 거기다 옮겨 심었는데 하나가 살지 않았어요. 머루나무가 잘 안 되는지. 그래서 이번에는 좀 포크레인으로 제대로 해서 심어 보려 하는데, 그게 말이죠, 그늘이 없어서 거기를 등나무가 지금 있거든요. 등나무하고 머루나무하고 겹쳐서 열리기를 바라면서 올해는 작전상 한번 거기 해보려 합니다. 자, 또 일해볼까요?